Let's go! 안녕하십니까, 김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지율입니다.
이번엔 쿠키런을 해보겠습니다. 네, 상자 까고요. 야, 안 좋네.
필요 없는 거? 쓰레기?
아야, 안 좋네. 한 판 돌리겠습니다. 시, Let's go!
네, 한 번 돌리도록 하죠.
네, 그리머리.
달빛 두 명? 아마스, 네.
네, 이거 요가마, 요가, 요가마 쿠키죠?
네, 스킨입니다.
몇 분까지 할 것 같습니까?
어, 한 칠 분 이상 돌릴 것 같은데요? 한 육, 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쿠키런 돌려서.
앉아. 아들.
네.
아, 이거 진짜 많이 떠서 이거 골드상, 이거 골드 버튼 받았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좋아요, 좋아요랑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들, 불, 불 꺼도 되지?
네. 네, 해도 됩니다.
야, 누워서 줘. 소리 줄이고. 아빠 소리 시끄럽다.
소리 질렀어요.
네, 역시 돈을 빡빡 쓰네요. 아, 네, 레벨이 높아서 좋네요. 요가마 쿠키 레벨 몇입니까?
오.
오입니까? 좋네요. 저는 쿠키는 지웠는데
그,
언제까지 가실 건가요?
모르죠?
여기가 설마 최대 기록 아니죠?
이게 지대요.
내일은 다른 친구 거 찍어드리죠. 그죠?
준선이라고 있습니다.
맞아, 네모 머리. <laughs> 뒤통수는 겁나 크고.
아, 안 돼, 맞았다.
아, 맞다. 아프다.
아, 괜찮습니다.
왜 괜찮습니까?
제발. 괜찮습니다. 아, 다 놓쳤다.
까비네요.
아이고.
네, 또, 또, 돈, 아, 또, 돈. 진짜 돈을 왜, 심, 왜 냅니까?
기록을 위해서라면 해야죠. 네, 천 원밖에 안 됩니다.
레인보우 곰젤리 먹으면 레, 점수 많이 올라갑니까?
네. 만.
많이나 올라갑니까?
네. 만 정도 됩니다.
이것보다 더 많이 간 적 있으시나요?
여기 기록 있장 있어요.
이거는 히어로마 쿠키입니다.
맞습니다. 히어로입니다.
니 왜 이걸 골라주셨습니까?
최고 기록.
릴레이. 더 좋은 거 있지 않을까? 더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
원래 랜드 육에서는 이게 유행입니다. 아, 맞나? 모릅니다. 예전에 이게 유행이었는데.
그래요? 전 이제 여기서 죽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닙니다. 안 죽을 겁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체력 먹어야 되는데. 죽으면 한 대 맞으면 끝나는데. 사려고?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입니다. 오, 예, 히어로 변신했습니다.
네, 죽을 것 같습니다.
예, 대박이죠. 이제 좀 있으면 목숨이 다 날아갑니다. 네, 이제 십 초 카운트 십 초! 일, 이, 삼. 그냥 죽어버렸네요. 이 영상 오늘 김도였습니다.
구독과 정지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